요한복음 이제 육 장에서는 오병이어 기적을 베푸셨고 그 일로 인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많이 따라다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었죠. 어, 예수님 사역 중에서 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던 적이 있었다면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먹는 문제가 해결이 되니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땅에서의 먹는 문제를 해결하고 오신 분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갔고 예수님의 그 추종자가 있는가 하면 예수님에 대한 안티 세력, 반대하는 세력들이 유대인 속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명절이 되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는 일이 있으셨습니다. 예수님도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육체적으로는 유대인들의 삼 대 절기가 있습니다. 이 삼 대 절기 중에 하나가 초막절입니다. 다른 말로는 수장절, 우리로 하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의 달력으로 하면 칠월 중순 정도 됩니다. 네, 지금 양력으로 한다면 구월에서 시월 정도에 해당되는, 우리로 치면 추석쯤 될 겁니다. 이 초막절이 되면 유대인들은 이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예수님도 이 절기를 잘 지키는 분이었습니다. 이때 제자들과 예수님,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서로 이야기가 오고 가는데 예수님께서 어, 나는 예루살렘에 가지 않을 터이니 너희들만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랬을까 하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안 가신 게 아니라 중간에 성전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거짓말이 있다면 요한복음 칠 장입니다. 분명히 가신다 그랬는데 안 가, 예, 안 가신다고 했는데 가신 거예요. 제자들하고 간 거죠. 아, 이 배경에는 이런 배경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잡으면 죽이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명절이 되면 예수님이 분명히 예루살렘에 오니까 잡아서 그를 죽이자, 이런 음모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걸 아시고 이제 안 가신 거죠. 안 가신다고 말씀하신 거죠. 근데 가신 겁니다. 근데 예수님에게도 동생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동생이 없고 오직 독생하신 예수님만 마리아가 출산해서 양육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서를 잘 보면 예수님의 남동생들이 있었습니다. 형제들이라고 복수가 나오는데 예수님 동생들도 예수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형입니다. 육체의 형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생각을 안 했던 거죠. 그러면서 이런 얘기하죠. 형, 그러지 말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을 좀 세상 사람들에 밝히 드러내면 안 돼? 왜 숨어서 그렇게 하지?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말, 해야 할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알키고, 그런데 왜 형은 그렇게 안 해? 이렇게 이제 묻는 거 아닙니까? 어, 예수님이 근데 몰래 몰래 사역하시고 또 스스로 숨으시기도 하시고 또 드러내기도 하시고 뭐 이런 일들을 반복할 때 그 형제들이 좀 답답했습니다. 이렇게 할 바에 아예 공식적으로 아예 많은 사람들 앞에서 아예 그냥 했으면 좋겠어. 예루살렘에 가셔서 그 많은 사람들 모여있는 그 초막절, 수장절에 가서 좀 얘기 좀 하면 안 돼? 이렇게 얘기가 된 거죠. 명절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 않겠습니까? 유대인들의 어떤 최대 명절 중에 하나고 아주 기쁨으로 맞이하는 그때입니다. 내가 기다리던 메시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하면 좋잖아. 그런데 이 형제들도 잘 몰랐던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 건 틀림없지만 아무에게 그냥 노출하는 분이 아니셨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이 죽이려 하니까 아직 내 때가 안 됐다는 거예요. 아직 내가 십자가에 처형당할 때가 안 됐기 때문에 지금은 그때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암살자들이 있는 거예요, 사실은. 제자들은 거기에 해당되지 않아요. 너희들은 가라. 괜찮다. 하지만 나는 가면 그들이 나를 죽일 거다. 하지만 내 때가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때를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신앙생활 할 때는 그 때가 있습니다. 잘 모르죠. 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때가 있습니다. 그 시기가 와야 하나님의 일이 성취되는 것이죠. 마치 어린이가 뭐 여러 가지 하고 싶은 게 있지만 마치 다 성장해서 성인으로 인정받을 때가 돼야 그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미성년자는 할 수 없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때가 돼야 되는 거죠. 그 때가 참에, 성경에는 그런 말이 이제 많이 나오죠. 때가 이름에, 하나님의 때입니다. 카이로스라는 시간인데 그 때가 돼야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예수님도 아직 영광 받으실 때가 아니었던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피해 다니는 거죠. 유대인들이 날 죽이려 하는데 아직 내 때가 되지 않았던 거죠. 유대인들 중에 일부가 그랬겠죠. 모든 유대인이 그런 게 아닙니다. 일부 유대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평가가 나오는데 오늘 요한복음 칠 장에서 그 평가가 나옵니다. 일부는 그는 그리스도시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인정하는 그룹이 있었고 그는 세상을 미혹하는 자다 이거죠. 그래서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병 고치고 귀신을 내쫓는 거 보면 어, 하나님의 신, 신성이 그에게서 나타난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분도 있었죠. 또 그 무리 중에는 아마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다고 해도 지금 저 예수님처럼 그 많은 기적과 표적을 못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요한복음 칠 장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마다 평가가 분분한데 다 좋습니다. 근데 그중에 일부는 예수를 죽이려 했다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훼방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아주 대어놓고 이제 훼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부에서는 아주 교묘한 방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훼방하는 악한 영들이 있습니다. 마치 천사와 같이 광명의 그 빛나는 천사와 같이 사단이 역사할 때가 있습니다. 그들은 성경도 잘 알고 나름대로 성경을 잘 푼다고 하는 사람들인데 그들은 악마의 사주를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언뜻 봐서는 하나님의 종인지 하나님의 천사인지 마귀의 종인지 귀신들인지 구분이 잘 안 됩니다. 예수님도 그가 사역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바알세불의 힘을 벌려서 귀신의 힘을 빌려서 마귀의 힘을 빌려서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쫓는다, 이렇게까지 평가를 받는 분이 예수님이었습니다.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 해도 그 안에 악한 영이 역사할 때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다 그들을 구렁텅이로 인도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하실 때 시대를 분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사람을 볼 때 그 안에 어떤 영이 역사하는지, 귀신의 영, 악한 영이 역사하는지 보셔야 됩니다. 이 악한 영, 이 귀신의 영은 어느 누구나 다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조차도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주리셨을 때 마귀가 나타나서 세 가지를 유혹하지 않습니까? 금식했을 때 가장 큰 유혹이 뭘까요? 육체의 배고픔입니다. 이 돌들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그것뿐이겠습니까? 먹는 문제가 해결되면 어떤 유혹이 있을까요? 그 다음부터는 세상에 대한 유혹이 있습니다. 어떤 유혹일까요? 많은 사람들에게 부와 명예를 얻고자 하는 거예요. 그 유혹이 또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남자들이 그런 유혹이 잘 빠지죠. 세 번째 유혹은 뭘까요? 종교계, 기독교계에서 오는 사단의 역사가 있습니다. 너 이번에 교단에, 교회에 가장 높은 덕망 있는 자리에 너가 한번 도전해봐. 그 대신 내 영혼은 나한테 맡겨. 마귀가 유혹을 하는 겁니다. 마귀가 성전의 높은 곳에 들어가서 예수님 보고 뛰어내리라고 하는 거죠. 아니 광야에 어? 무슨 거기에 성전이 있겠어요? 마귀가 환상 같은 걸 보여주는 거죠. 큰 성전에 가서 뛰어내리라는 거예요. 그 당시 가장 큰 성전이 예루살렘에는 헤롯 성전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 유혹에 빠지지 않습니다. 먹는 문제, 이 땅의 명예와 권력, 영향력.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뭘까요? 유대인으로서 종교 지도자로서의 유혹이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박수치고 환호하고 우러러볼 때 자기도 모르게 뇌 속에서는 도파민 호르몬이 막 나옵니다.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겠죠. 이게 세상에서 인정받고 싶은 욕구도 있고 교계에서도 기독교에서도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같이 결합을 하게 되면 이건 뭐 정말 보통 문제가 아닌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서 그 유혹의 뿌리를 찾아내야 됩니다. 왜냐? 그 뿌리에는 악한 영의 젖줄기를 대고 그 영양분을 섭취하는 그룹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알고도 모르고도 그런 일을 경험하는데 분별력 있는 사람들은 다만 말하지 않고 상황을 지켜볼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주변에는 늘 마귀가 서성거리고 있었습니다. 때만 되면 예수의 사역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죽는 곳으로 인도할 그런 악한 영들이 예수님의 사역에는 항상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다는 거예요. 이 마귀가 그 세 가지 시험을 광야에서 한 후에 잠시 떠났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잠깐 떠났다 계속 예수님의 공생애 내내 사단이 역사하더라는 거예요. 심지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하나는 가룟 유다한테도 사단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누가복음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내가 기도하였다는 겁니다. 너희들이 사단이 계속 유혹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밀가부르듯이 유혹을 할 때 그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했다는 거죠. 이 영적 세계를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해하기 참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역 가운데 계속 영적인 싸움을 하고 계시던 거죠. 제자들은 잘 몰라요. 주변 사람들은 몰라요. 심지어 예수님의 어머니와 그 동생, 남동생들조차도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얘기하는 것이 어 좀 상황에 맞지 않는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죠. 마치 사오정 같은 말귀를 못 알아듣는 이야기를 제자들과 그 동생들이 하고 있었던 것이죠. 명절 때는 올라가긴 올라가겠는데 그곳에는 누가 기다리고 있다고요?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제자들부터 보내는 거죠. 왜? 제자들이 있는 곳에 예수님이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잡으려고 하는 그것을 예수님께서 아시고 제자들 먼저 보내고 나중에 예수님께서 혼자 가시는 거죠. 그래서 이 요한복음 칠 장에 보면 너희들이 먼저 가라. 나는 안 가겠다. 이 갈릴리에 있겠다 해놓고 올라가신 거죠.
예수님의 그 사역의 그 영적 세계를 보고 계시는 그런 모습을 여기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말씀을 묵상할 때 특별히 조심해야 할 거가 있습니다. 이 시대적 배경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그냥 지나치기 쉬운 내용이지만, 자, 보십시오. 칠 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지금 예수님의 그 제자들이 세상 사람이 볼 때는 별거 아니에요. 그 중심에 누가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이란 것은 공중 권세를 잡은 세상 권세를 잡고 있는 악한 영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귀들이에요. 예수님께서 그 마귀들을 지적하니까 그 마귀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네, 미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악한 사람의 특징은 자기의 죄와 악한 것을 지적하면 그 사람을 미워해요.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그 말을 들으면 아멘, 제가 회개하겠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미워한다는 거예요. 잠언에도 나오는 말씀입니다. 시편에도 나오는 말씀입니다. 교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 교만한 자는 책망하면 대들어요. 덤벼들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옵시 죽이려고까지. 하지만 하나님의 영적인 사람은 그 잘못을 지적하면 바로 회개합니다. 잘 아시는 것 같이 사무엘에 나오는, 사무엘 상하에 나오는 이야기에 잘 보십시오. 사울왕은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자꾸 핑계를 대요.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그 상황을 설명하려고 그래요. 다윗은 그 죄를 지적했을 때 회개합니다. 사울왕과 다윗왕의 죄를 보면 사람인지라 다 죄가 있었어요. 하지만 그 죄를 지적당했을 때 두 사람의 태도가 달라요. 겸손한 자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자는 그 말을 듣고 회개해요. 그래서 다윗이 죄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사울왕은 자꾸 그 안에 교만한 영이 역사하는 거죠. 내가 어때서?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 상황이 그랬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교만한 자는 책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무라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 그걸 수용할 자세가 안 돼 있어요. 잘못을 지적했을 때, 아, 내가 진짜 잘못했습니다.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회개하겠습니다. 이런 사람은 희망이 있는데 자꾸 이런저런 핑계대고, 핑계까지 괜찮아요. 근데 대들고 싸우자고 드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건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묵상할 때 특별히 조심하셔야 돼요. 성경은 늘 근신하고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자가 그 양무리 주변을 항상 어슬렁거리고 다니지 않습니까? 기회만 되면 양을 물어가려고 그래요. 동물의 왕국 같은 그 야생의 그 다큐멘터리를 보면 참 재미있는 일을 발견할 수 있는데, 사슴과 동물이 있는 그 주변에는 육식동물인 사자나 표범, 늑대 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동물들이 항상 어슬렁거려요. 그래서 그 무리 가운데 어떤 동물이 누가 표적이 되나 봤더니 자꾸 그 무리에서 벗어나는 그 초식동물이 있어요. 자꾸 나홀로 떨어져 나오는 거죠. 마귀의 밥이 되는 거죠. 신앙 공동체를 잘 벗어나서 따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거의 표적이 되기 쉬워요. 그리고 그 가운데 또 어떤 대상이 표적이 되냐면 병든, 병든 동물들. 이런 동물들. 이런 동물들이 또 그런 육식동물, 사자나 표범의 표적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그 주변에 아주 낮은 자세로 은폐와 엄폐를 하면서 아주 가까이 최대한 접근해서 삼킬 만한 그 표적을 찾아다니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멀어져요. 교회로부터 멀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표적이 돼요. 이 동물의 세계도 보면 그 무리로부터 벗어난 동물들은 금방 그 천적으로부터 표적이 되고 먹이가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걸음걸이가 좀 굼뜨거나 병든 거는 완전히 표적이 되는데, 영적으로 병들고 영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악한 영들의 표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단들이 들어와서 유혹하지 않습니까? 거짓 영들이 와서 유혹을 하는데 이 영적으로 병든 그런 대상들은 거기에 넘어가는 거예요. 또 내 딴에는 잘 한다고 하지만 잘못된 길로 가는 거죠. 양은 목자가 인도하는 대로 가는 게 맞아요. 근데 자기가 맞다고 자기가 주장하면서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자기를 따르는 무리와 함께 같이 가다가는 그 목자로부터 멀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사나운 동물의 먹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영적 세계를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깨어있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셨을 때 많은 유혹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대적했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악하다고 평가하는 그 과정 가운데서도 많은 사람들은 혼란스러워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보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일부에서는 예수님은 세상을 미혹하는 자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여러분 마음은 어떨까요? 지금도 혹세무민 해가지고 기독교를 그런 쪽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잘 보셔야 돼요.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잘 보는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이야말로 이 시대의 진정한 영적 지도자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죠. 방법 중에 뭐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는 내가 이 땅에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영광을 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세상 말로 치면 뽀대고 싶고 자랑하고 싶지만 그쪽 사람은 이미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는 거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화롭게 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정 메시아인 거죠. 누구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덧입어서 지금과 다가오는 세상의 심판자로서 하나님 일을 대행하는 자로 세워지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한번 말씀을 한번 같이 찾아서 같이 한번 말씀을 같이 묵상해 볼까요? 어떤 말씀을 하면 좋을까요? 음. 자, 오늘 말씀에서 읽어보지 않은 말씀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자, 칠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십팔 절 요 세 절을 같이 천천히 합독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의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정말 이것이 참되냐 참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할 때 나를 보내신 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분에 대한 말씀, 그 말씀을 하는 내 생각과 내 뜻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그 유대의 지도자들은, 영적 리더들은 어떤 말을 했냐면, 야, 예수님이 보니까 배운 적이 없어. 요즘 말하면 신학도 공부 안 했고 제도권에서 공부 안 했어. 근데 그가 하는 말이 보통 사람하고는 달라요. 왜냐, 십오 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기되 이 사람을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예수님이 배운 적이 없는데 그를 안다는 거예요. 그를 안다는 거죠. 아주 정말 특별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라는 거예요. 잘 구분하셔야 돼요. 이거 구분 안 하시면 엉뚱한 자기 이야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 영광을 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직장도 그렇죠. 내가 잘하고 했어도 다 사장님한테, 사장님이 말씀하셨고 사장님께서 이 일을 내게 하시, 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게 잘 돼. 근데 그렇지 못한 아마추어는 내가 잘해서, 내가 열심히 해서 그런 얘기를 하기 쉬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죠. 내가 교회 부흥시킨 것 같고 전도한 것 같고 내가 헌금하고 내가 봉사한 것 같지만 그게 아니에요. 나를 보내시니까 나를 통해서 일을 하셨을 뿐이고 나는 한때 쓰이는 부지깽이 같은 사람입니다. 그냥 나는 그냥 한때 쓰이는 도구이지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겸손을 해야 되는데 내가 주인인 양 외치고 내가 주인인 양 예, 거들먹거리면 이건 하나님께로 온 사람이 아니에요. 조심하셔야 돼요. 나는 한때 쓰이는 부지깽이입니다. 항상 겸손하고 제가 배우겠습니다. 예, 이와 같은 마음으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